안녕하세요. 자전거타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검단신도시 1단계와 2단계에 이제 상가가 들어오고 있는데 그 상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상가는 역세권이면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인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역세권에는 병원, 학원, 모든 좋은 상권이 많이 형성이 되는데요. 백일역 현재 모습, 여기 2020 개통 예정이 있는데요. 그 현장하고 그 다음에 상가를 분양하는 프라자 상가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검단 신도시, 여기가 백일역 아라역 공사 현장이고, 오른쪽에는 롯데캐슬이 이제 2년 후에 입주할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백일역, 여기가 아라역입니다. 지하철 공사 거의 다 마무리 단계가 있고요. 지하철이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인데 26년, 25년, 아우 죄송합니다. 25년 6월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검단 신도시 보시다시피 여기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되었고 아파트도 거의 다 1단계의 경우는 다 입주를 하고 있고 일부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상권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뒤에로는 법원검찰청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지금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검단 신도시 1단계의 모습입니다. 1단계의 아라역 모습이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게 상가 건물이 메트로시티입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병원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안과, 정형외과, 피부과, 치과, 한의원, 산부인과 다 들어와 있는데요. 백일역의 초역세권 코너 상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 곳은 백이역 신검단 중앙역에 있는 이거와 비슷한 사거리 코너에 있는 메트로시티 2차 분양이 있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백이역 신검단 중앙역에도 위와 아래 옆으로 거의 10,000세대 가까이 지금 입주를 하고 있고 예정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상가 건물의 상가들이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고 입지도 뛰어나기 때문에 상가를 선점하기 위해서는 지금 계약을 하셔야 좋은 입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백이역 메트로시티 신검단 중앙역에 대해서 그 메트로시티 2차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네.
3단계 사업자인 여기 102역 신검단중앙역 3번 출구 바로 코너에 상가가 들어오는 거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현재 1단계에서는 35,000 세대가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8,000 세대 정도 지금 예정에 있는데요. 작년 24년 11월부터 풍경채 1차가 입주를 시작했고 지금 웰카운티 그다음에 풍경채 2차가 지금 이제 입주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입주는 많이 지금 하고 있는데 상업시설은 지금 많이 좀 부족한 상황이었는데 현재 여기 102역 바로 앞에 엠파이어 빌딩 프리마 더 타워가 지금 아시방을 벗기고 거의 이제 준공을 이제 앞두고 있고요. 저희 이제 메트로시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0월 정도에 준공 예정으로 지금 현재 그 스타벅스와 우리은행이 지금 분양 완료되었는데 지금 대형 프랜차이즈 업종인 올리브영이나 뭐 배스킨라빈스, 서브웨이 이런 거를 비롯해서 대형 프랜차이즈 업종과 그다음 병원 입점하시면은 좋을 것 같거든요.
팀장님, 그러면 메트로시티 2차에 스타벅스하고 우리은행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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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계약이 되었어요?
네, 지금 분양 완료되었고요. 네.
그러면은 메트로시티 2차는 준공 예정이 언제인가요?
네. 아, 올 10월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하철은 6월에 개통하고 메트로시티 2차는 10월에 준공 예정이 있어요?
예. 아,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업종들도 10월이면 올 연말에는 다 오픈을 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상층부 3층부터 한 6층까지는 검진내과나 소아과, 그다음에 이제 정형외과 이런 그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지금 문의도 많이 있거든요.
아, 그러게요.
예.
왜냐면 메트로시티 1차를 보니까 이 입점이 많이, 그러니까 거기는 완전히 다 찼는데요.
네. 네.
거기에 보니까 거의 병원들이 다 들어와 섰더라고요.
네. 네, 네.
지금은 입지가 좋아서 들어오고 싶어도 자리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다면 신검단 중앙역에 지금 메트로시티 2차가 분양을 하고 입점을 준비를 하고 있을 예정인데, 그러면은 빠른 입주를 원한다면, 선점을 원한다면 지금 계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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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럼 한번 다시 여기 홍보관에 한번 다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네.
역에 들어오는 메트로시티 2차의 조감도인데요.
네.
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네요. 초역세권으로 해서 사거리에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스타벅스 들어오는 자리는 어디예요?
지금 현재 여기 101호부터 103호까지.
그 계약이 되었어요?
예. 네네.
은행은 어디로 들어와요?
은행은 여기 그리고 2층에 이쪽으로 해서 201호부터 207호까지 스타벅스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207호부터
아유, 굉장히 크네요.
예.
214호까지는 은행이 지금 들어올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약국 자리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3층부터 이제 6층까지는 지금 병의원, 내과나 소아과나 뭐 정형외과 들어오실 분들은 지금 서둘러서 이렇게 1000평 정도, 500평 정도 들어올 만한 곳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네. 예. 네. 네. 음. 네, 그럼 여기가 이제 신검단 중앙역 사거리가 되겠네요.
네. 네. 네네.
이 사거리로 해서 이렇게 앞으로 직진하면 저기 초록색 있는 부분이 제일풍경채 1차, 그 맞은편이 힐스테이트, 그 뒤에 제일풍경채 2차.
음. 음. 네. 네. 네.
아, 이 주변으로 한 10,000세대 이상 아파트가 들어오니까 유입 인구가 상당히 많겠군요.
네. 그렇죠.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네요.
네네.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선점을 하려면 병원이라든가 미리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 계약은 지금 이루어져야 입주 이제 준공 시점에 가을에 좋은 위치에 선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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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호선 이제 메트로시티 2차 신검단 중앙역 홍보관에 나왔는데요.
음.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위치 선점하기 위해서는 지금 방문을 하거나 전화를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메트로시티 2차 분양 사무실 홍보관을 방문하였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인천 검단 신도시 102역 신검단 중앙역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이 연장이 되어서 25년 6월에 개통 예정에 있고요. 지하철 출구가 공사도 완공이 되었고 이 앞에도 출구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지하철역 신검단 중앙역 초역세권 아파트인 제일풍경채 1차와 힐스테이트가 보이는데요. 아주 초역세권 단지 대단지로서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역세권에 상가도 많은데요. 상가도 위치가 굉장히 좋아서 인기가 많은 상가입니다. 보시다시피 힐스테이트가 지금 입주를 하고 있고요. 아파트 굉장히 많습니다. 대단지고요. 제일풍경채 1차는 입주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완전 초역세권입니다. 평지이면서 대단지 초역세권입니다. 지금 보러 가는 곳은 우미린 더 클래스 1 25년 9월 입주 예정에 있고요. 제일풍경채 2차는 25년 4월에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검단 신도시 102역 신검단 중앙역의 모습입니다.